안녕하세요. 벤츠 공식딜러 임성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GLE 450 4MATIC Coupé 차량입니다. 이번 달에 GLE 450 4MATIC Coupé 차량이 많은 프로모션을 진행할 수 있어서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GLE 450 일반 SUV만 나왔다가 이번 연도부터 450 4MATIC 쿠페로 나오게 된 차량입니다. SUV 중에서 가장 멋진 디자인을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GLE 450 4MATIC Coupé 후면부 모습입니다. 쿠페 차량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엄청난 포스를 자랑하는 차량입니다. AMG 패키지가 기본으로 들어가면서 AMG 범퍼가 들어가고 AMG 전용 휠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 소리도 들려드리겠습니다. 3.0 마일드 하이브리드 차량답게 부드럽게 시동 걸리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워킹 시트, 전동 시트가 위치하고 있고요. 스피커는 부메스터 오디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으시면은 이렇게 HUD가 펼쳐지고 있고요. AMG 라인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AMG 전용 스티어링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급 차량답게 이렇게 가죽 코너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는 driving assist 패키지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고 오른쪽에는 MBUX 컨트롤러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4D around view가 탑재되어 있어서 좁은 길 운행 및 안전한 후방 주차가 가능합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오프로드 모드, 에코 모드, comfort 모드, 스포츠 모드, individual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comfort에 가보시면은 시트 kinetic 기능으로 장거리 운행 시 편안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Ambient light도 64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가 있어서 야간 운행 시 편안한 운행과 뛰어난 감성을 선사합니다. 오프로드 차량답게 오프로드에 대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설정에 가보시면은 개인 운전 성향에 맞게 설정하셔서 안전한 운행이 가능합니다. 이쪽에는 무선 충전 패드가 위치하고 있고요. 고급 차량답게 냉온, 컵홀더를 지원하고 있어서 운행 중에도 음료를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차량답게 lift up 버튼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퀵 메뉴를 들어가시면은 별도의 메뉴를 들어갈 필요 없이 즉시 조작이 가능한 메뉴가 나옵니다. 운전석 시트 모습입니다. 확실히 앉았을 때 정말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 모습입니다. 2열 열선 시트를 지원하고 있고요.
성인 남자가 앉았을 때도 넉넉한 legroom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와이드 선루프가 탑재되어 있어서 확실히 쾌적한 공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GLE 450 4MATIC Coupé 차량은 이번 달 많은 프로모션 진행 중에 있으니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